안녕하십니까. 의령군수 후보 기호 4번 오태완입니다. 먼저 아낌없는 성원과 지지를 보내주고 계신 국민 여러분께 존경과 감사를 드립니다. 존경하는 의령군민 여러분, 이번 6일 지방선거는 의령 미래 50년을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선거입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새로운 패러다임의 문화관광과 농촌의 발전 전략을 모색해야 합니다. 첨단 IT 스마트 기술이 가져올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지금 바로 준비해야 합니다. 저는 작년 4월 7일 재보궐선거에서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고향 의령의 군수직을 맡아 현장을 발로 뛰며 최선을 다한 결과 많은 성과를 만들어냈습니다. 비록 1년이라는 짧은 기간이었지만 우리 의령의 미래를 바꿀 정책 방향을 자신 있게 제시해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께서 다시 한 번 더 저 오태완을 선택해 주신다면 의령 미래 50년 의령 발전의 기틀을 확실히 다지겠습니다. 의령 군민의 말씀을 경청하면서 국민을 하나로 뭉치게 하고 지역 발전을 도모하여 국민의 만족지수를 높이겠습니다. 먼저 사통팔달 간선도로망을 확충하겠습니다. 우리 지역에는 고속도로나 철길, 백길, 하늘길이 없는 맹지 지역입니다. 저는 진천 합종 간 고속도로가 의령을 경유하여 고성까지 연결시켜서 대전 통영 간 고속도로와 연결시켜서 명실상부한 의령의 고속도로 시대를 열겠습니다. 일자리와 미래 먹거리 확보를 위하여 산업단지를 더욱 확충하겠습니다. 역사와 전통의 문화도시를 달성하겠습니다. 산림과 강변을 찾아오는 관광지로 유휴시설을 활용하여 박물관과 전시관을 확충하겠습니다. 구국의 인물자원으로 테마 관광 코스도 함께 개발하겠습니다. 농업과 농촌의 고부가가치와 전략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농촌 협약과 농촌 공간, 그리고 스마트 환경, 농업 환경을 조성하여 농민이 잘 사는 복지 농촌을 만들겠습니다. 과감한 청년 정책으로 청년이 들어오는 도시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전통시장 살리기와 함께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이 경제 회복에 나서겠습니다. 편리하고 안전한 생활 환경을 구축하겠습니다. 상하수도 시설은 물론 파크 골프장 등 여가 시설도 충분히 확충하겠습니다. 공공의료 서비스와 맞춤형 복지를 더욱 강화하겠습니다. 국립 트라우마 복합 치유단지를 유치하고 군립행복공원 내에 화장장 설치 등 필수 복지 사업은 힘들어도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신반정보고의 소방마이스터고 전환과 더불어 맨단위 초등학교 살리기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비록 우리 의령은 작지만 국민의 자존심과 자부심은 어느 도시에 못지않습니다. 지금 우리 의령에는 일 잘하는 검증된 재선군수 오태완이 꼭 필요합니다. 검증된 정책 전문가로 지역의 문제를 하나씩 하나씩 해결할 비전과 역량을 갖춘 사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중앙정부와 도청, 인맥을 최대한 활용하여 지역 국회의원과 잘 협력하고 소통해서 새로운 의령, 변화하는 의령, 모두가 살기 좋은 의령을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국민을 주인으로 모시고 일 잘하는 군수 저 오태완이 의령에 새롭게 만들어가는 선봉장이 되겠습니다. 기호 4번 저 오태완을 선택해 주십시오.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